안녕하세요. 환프로덕션입니다. 오늘은 갤럭시 워치 포를 준비했습니다. 음, 줄을 그린 색상으로, 이게 거의 이런 색상이 나온 게 없는 것 같아서 가장 특이하고 가장 패셔너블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린, 저 그린도 좋아하기도 하거든요. 갤럭시 워치 포, 이게 약간 애플 따라하는 느낌 같이 여기 삼성 갤럭시 워치 포에 여기도 그린으로 색이 칠해져 있습니다. 박스가 꽤 길어요. 되게 길죠. 손바닥 모양보다도 긴. 지금 저는 와이파이 모델로 구매했습니다. 와이파이만 되는 모델. 그러면 개봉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쪽에서 오, 워치 포로 만나는 자, 갤럭시 웨어러블입니다. 짜잔. <laughs> 첫인상이 중요한데요. 첫인상 진짜 보자마자 국방색이다. 와, 이거 좀 부끄러울 것 같은 국방색인데? 오, 볼게요. 오, 이게 여기까지 그린이야. 오, 여기까지 그린이네요. 굉장한데요. 자, 이렇게 보면 여기 뒤에 판, 그리고 굵기 정도 한번 보시죠. 굵기 쪽에 이렇게 버튼 두 개 있는 거. 여기 약간 빨간색으로 되어 있네요. 이 부분은 왜 이렇게 되어 있지? 원래 이제 애플워치에서 엘티이 모델을 그 이제 통화되는 그런 모드를 지원한다는 걸 보여줄 때는 이게 빨간색으로 하는데, 얘는 와이파이 모델인데도 빨간색으로 여기가 되어 있네요. 버튼이 이제 두 개로 변했죠. 그리고 아예 동그란 이제 큰 버전입니다. 사십사 밀리미터인가 그럴 거예요. 이게 이십 밀리미터 줄로 되어 있고, 줄이 이렇게, 어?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, 이렇게 나오네요. 여기도 이렇게 나오네요. 뭐야? 마감이 뭐 이렇게 뭐 굳이 신경 쓸 정도는 아니지만 별로네요. 예. 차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보통 시계 차듯이에 대한 형태로 되어 있네요. 이게 실리콘 재질이긴 하지만 여기서 이렇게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목이 제가 좀 약간은 얇은 편이긴 해서 남자치고는, 근데 알이 커야 돼요. 왜냐하면 이 아래에 있는 정보를 좀 보고 싶기 때문에 길게 눌러 보겠습니다.
이게 전원 버튼이 아닌가? 이걸로 바뀌었나? 자, 오, 여기 길게 눌러서 전원 버튼을 켰습니다. 이게 빨간색이 어떤 전원 버튼에 대한 표시를 알려주는 것 같기도 하고요. 물론 이쪽에 이렇게 줄로 잠금 장치를 하는 거는 굉장히 단단할 것 같고, 삼성 갤럭시로 실행되고 있습니다. 음, 구성품을 보면은 뭐 엄청난 걸 넣어줬을래나 궁금하네요. 아, 혹시 충전기도 녹색으로 좀 네, 맞춰주진 않겠죠. 답니다 이게. 예, 여기에서 이렇게, 이렇게 여기 뒤에 판에다가 끼고, 여기 충전하는 충전 유에스비 충전 케이블 들었던 박스고, 예, 뭐죠? 뭐 설명서 하나 있고 아무것도 없습니다. 왜 이렇게 비어있지? 어, 환영합니다. 음, 지금 이거를 찾아서 갤럭시를 연결을 시켜줘야죠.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업데이트가 끝났습니다. 자, 이렇게 업데이트가 끝났고, 간단하게 보면은 이쪽에서 그 두 번 터치로는 아직은 안 되네요. 이게 설정에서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눌러서 위에서부터 밑으로 내리면 여기에 있는 빠른 설정창을 구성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. 플러스 버튼 누르면 원하는 거를 좀 더 넣을 수 있겠죠. 엔에프씨나 이런 게 들어가네요. 그리고 이렇게 돌리면은 여기 지금 알림창, 이쪽으로 돌리면은 이쪽으로 돌리면 일일 활동, 체성분, 수면, 날씨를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앱이 이제 빠른 실행으로 타일이라고 하거든요. 타일로 볼 수 있는 곳. 네, 이게 취소 버튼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를 누르면 홈화면에서는 없고요. 이렇게 위로 올리면 앱들이 보여집니다. 앱, 앱, 앱. 이렇게 볼 수가 있고, 날씨 한번 볼까요? 날씨 한번 보면 여기 쭉 볼 수 있고, 이렇게 돌릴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돌릴 수도 있어요. 사실은 근데 이렇게 링을 안 돌리고 그냥 이렇게 올리는 편을 해도 더 빠르고 좋을 것 같습니다. 훨씬 잘 사용이 되고, 이쪽에 보시면 알이 굉장히 커요. 이게 좀 비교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, 이전보다 느낌이 좀 더 시원시원해진 느낌이거든요. 좀 잘 보이고, 어, 여기 보시는 갤럭시 액티브 투입니다. 이 알이 비슷하긴 한데 분명히 뭔가 시원시원하게 더 커지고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. 꽤나 빠릿빠릿하고요. 옆모습 보면은 여기는 스피커 단자가 좀 있었는데 여긴 없죠. 뒤에 보시면 이렇게 모양이 되어 있긴 하고, 이쪽으로 보면은 버튼이 좀 바뀌었죠. 이쪽에 이렇게 마이크 단자 같은 모양, 마이크 모양 수음할 수 있는, 여기서는 이런 위에 있는 마이크 단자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. 마이크 단자. 그리고 스피커 쪽은 좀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어딘가에 숨어 있는 것 같긴 합니다. 네. 음, 이 색깔의 이 조합이 굉장히 멋스럽긴 한 것 같아요. 근데 얘를 바꾸면, 줄을 바꾸면 여기의 색을 뭐 어떻게 해야 되나 라는 걱정이 좀 들 것 같고, 얘는 이제 그냥 회색인 거죠. 고급진 거는 좀 더 진짜 고급진 느낌 분명히 들고, 이 라운드 처리가 확실하게 이 전작 액티브 투에서는 둥글둥글한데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는 게 둥글둥글한데 얘는 정확하게 아주 쫙, 쫙 당겨지네요. 쫙. 이런 모습의 형태를 보고 있고요. 애플워치랑 비교를 하자면 저는 에스이 버전을 가지고 있거든요. 두 개의 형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비슷한 것 같아요. 얘는 그냥 동그랬다 뿐이지, 얘는 네모냈다 뿐이지, 어, 비슷한 것 같습니다. 두께 비교? 두께 비교는 요 정도 두께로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상세하게 좀 서로 완전하게 좀 비교를 좀 많이 해보는 거는 다음 컨텐츠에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미밴드도 많이 착용하시는데 여러분들 미밴드, 미밴드는 지금 안 켜지는데 미밴드와의 크기는 요 정도 됩니다. 비교를 그냥 단순하게만 보자면 이렇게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여기 지금 계속 고라고 하는데 이거 누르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운동으로 가나? 바로? 삼성 헬스, 삼성 헬스로 바로 간다 이거군요. 네. 어이, 뛰지 마. 어이. 어, 바로 이제 뛰게 만드는, 운동하게 만드는 그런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갤럭시 워치 포 그린 색상으로 와이파이 모델 언박싱 해보고 간단하게 이제 설치까지 한번 해봤습니다. 음, 지금 정말로, 어, 개선되었다고 바로 보자마자 느끼는, 어, 체험은 이 부분에 있는 동그라미 부분이 너무나 넓게 빠져 있는 그런 느낌이 든다는 거랑, 그리고 무게 정도에서는 사실 뭐 약간은 더 무거워진, 약간은 더 무거워진 느낌이 있는데 액티브 투보다는 그런 건 뭐 크게 상관하지 않고, 진짜로 확실하게 조금 빠릿빠릿한 느낌이 든다. 오에스에 있어서 갤럭시 액티브 투는 사실 좀만 더 사용을 계속 좀 많이 하다 보면은 느려집니다. 버벅여요. 이것도 물론 자주 사용을 해봐야겠죠. 사용, 사용을 해봐야겠는데 일단은 버벅이는 게 많이 줄어들어 보이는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좀 마음에 들어요. 다음 컨텐츠에서는 비교도 한번 찍어보고 실사용기 많이 사용해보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